요즘에 다이어트가 이제 다 붐이죠. 황제 다이어트라고 이제 많이들 아실 겁니다. 특히 성인병 면에서는 사실 많이 좋습니다. 하지만 콩팥이 안 좋은 분들이거나 혹은 콩팥이 안 좋을 수 있는 분들에 대해서는 조금, 결론만 말씀드리면 단백질을 많이 먹는 건, 안녕하십니까. 대한내과학회 유튜브 채널 속닥속닥입니다. 그리고 저는 의정부 을지대병원 신장내과에서 근무하고 있는 이성우라고 합니다. 제가 오늘 말씀드릴 내용은 콩팥병 환자들에서 적절한 식이요법에 대해서 말씀드릴까 하는데, 콩팥이 나쁘지 않더라도 어떻게 드셔야 되는지 궁금하신 분들이 진료를 하다 보면 참 많은 것 같더라고요. 결론만 말씀드리면 사실 콩팥이 좋아지는 방법은 없습니다. 기본적으로는 노화의 일종의 선상에 있기 때문에 뭔가를 먹어서 좋아지는 방법을 말씀드리는 건 사실은 지금 단계에서는 거짓말에 가깝고요. 사실 더 바르게 말씀드리는 건 건강하게 늙어가는 방법이 조금 더 맞는 방법인 것 같고, 어떻게 하면 결국 늙어갈 우리 콩팥을 끝까지 건강하게 잘 활용할 수 있을지 그런 부분에 대한 논의가 될 것 같습니다. 따라서 콩팥을 좀 지켜내는 식단법이 더 옳을 것 같습니다. 콩팥 보는 의사들에서 바이블처럼 말씀드리는 게 이제 케이디고 가이드라인이라는 게 있는데요. 만성 콩팥병, 이제 영어로 씨케이디, Chronic Kidney Disease라고 하는 질환의 가이드라인이 마지막이 이제 이천십이 년이었는데, 공교롭게도 올해 이천이십사 년에 씨케이디 가이드라인이 이제 개정이 됐습니다. 대단히 큰 변화가 있지는 않아서 사실 그동안 많이 관심 있게 들으셨던 분들은 크게 바뀌지 않았다라고 생각하실 수 있지만, 사실 그렇게 많이 관심을 갖는 분들이 많지는 않은 것 같아서 이번 기회에 조금 말씀을 드려보겠습니다. 우선 가장 처음 그리고 비교적 근거가 많은 것들은 이제 단백질 섭취인데요. 저희 사구체 여과율이라는 게 있고요. 사구체 여과율 육십이라는 수치가 있고, 육십보다 낮은 경우에 삼 기, 사 기, 오 기 이런 식으로 이제 숫자가 올라갈수록 나쁜 상태가 됩니다. 만성콩팥병 기준으로 삼 기, 사 기, 오 기, 그러니까 사구체 여과율 육십보다 낮은 분들에 대해서는 적절한 단백질 권고량이 하루에 체중당 영 점 팔 그램으로 되어 있습니다. 이전에 많은 권고 사항들이 있다가 결국 이번에 이천이십사 년에서는 비교적 강조를 한 것이 기존의 영양학에서 제시했던 성인 평균 섭취량과 사실 동일하게 권고가 되게 됐습니다. 이거를 이제 간단하게 칠십 킬로그램 정도 성인이라고 치면 약 육십 그램 정도 되죠. 그럼 너무 터무니없이 적은 양이라고 생각하실 수 있는데, 이게 중요한 게 고기 양이 아니라 단백질의 양입니다.
단백질을 이제 계산을 따로 사실 해야 되는 것이죠. 돼지 목살 같은 걸 예를 들었을 때 백 그램당 한 이십 그램 정도 단백질이 있는 걸로 되어 있습니다. 전통적으로 이제 한 근이라고 하면 육백 그램이니까 이제 반근 정도에 해당하는 것이 하루에 적절한 권고량이 될 수 있겠습니다. 말을 좀 듣다 보니까 단백질을 많이 먹는 게 안 좋은 건가? 라는 뉘앙스가 좀 느껴지실 것 같습니다. 결론만 말씀드리면 단백질을 많이 먹는 건 콩팥엔 좋지 않습니다. 요즘에 다이어트가 이제 다 붐이죠. 저조차도 사실 다이어트에 항상 <laughs> 관심을 갖고 있는데요. 황제 다이어트라고 이제 많이들 아실 겁니다. 주로 고단백을 이제 중심으로 단백질의 비율을 삼십 퍼센트 혹은 그 이상까지 끌어올리고 전체 칼로리에서 나머지들을 줄여서 제지방은 늘리고 체지방을 줄인다든지 이런 데이터들이 있습니다. 성인병 면에서는 사실 많이 좋습니다. 하지만 콩팥이 안 좋은 분들이거나 혹은 콩팥이 안 좋을 수 있는 분들에 대해서는 조금 우려될 수 있는 부분인 게, 천구백팔십 년대 초반에 이제 브레너라는 분이 가설을 제시하기를 단백질을 많이 드시면 과여과가 유발된다라는 가설을 제시하시게 됩니다. 과여과란 콩팥 같은 경우에 정수기죠. 정수기에 이제 필터가 있는데 압력이 가해집니다. 거기에서 압력이 많이 가해지게 된다는 것인데, 비유적으로 말씀을 드리면 아주 비싸게 산 한약재가 있다면 열심히 열심히 쥐어짜야 될 겁니다. 따라서 천이 찢어지건 말건 열심히 짤 겁니다. 그러면 많은 양의 한약재를 먹을 수 있겠죠. 반대로 천이 너무 비싸고 한약재가 너무 많다면 살살 천을 아끼는 상황이 될 것입니다. 전자가 과여과라면 후자는 그냥 일반적인 여과 상태라고 할 수 있겠죠. 단백질을 많이 먹으면 콩팥에서는 과여과가 일어나면서 필터가 손상될 수 있는 여지가 좀 늘어나는 겁니다. 콩팥만 생각을 한다면 과량의 단백질은 해롭습니다. 천구백구십 년대 초에 소위 엠디알디 연구라는 게 대규모로 미국에서 진행이 됐습니다. 이 가설을 증명하기 위한 연구였고, 안타깝지만 이 연구 자체는 사실 아쉽게도 가설을 증명하지는 못했습니다. 이유는 영양실조가 생기기 때문입니다. 사람들은 이렇게 일반적으로 생각합니다. 이거 이거 드시지 마시고요, 이거 저 이거 조심하시고요, 이거는 어떤 문제가 있으니까 이렇습니다 라고 하면 앞에 하나하나를 기억하기는 좀 쉽지 않습니다. 따라서 어설프게 저단백식이라는 것들을 적용할 경우에는 반대로 영양실조가 생기는 경우가 꽤 많습니다. 아주 저단백식이를 하는 것이 콩팥을 무조건 지킨다, 막 이런 부분에 대해서는 사실 설왕설래가 아직도 많이 있는 건 사실이지만 이천십이 년에 가이드라인이 있었고 그 사이에 또 대규모 연구들이 있으면서 이제는 어느 정도는 콩팥이 나쁜 분들에 대해서 단백질을 너무 많이 먹는 것은 해롭다라는 부분에 대한 컨센서스는 자리 잡고 있는 것 같습니다. 이천이십사 년의 가이드라인에서는 비교적 공고하게 저단백 식이에 대한 이슈가 대두되고 있고, 그 저단백 식이를 영양실조가 없이 해내는 방법으로 채식 위주의 식단이 권고되고 있습니다. 콩팥을 조금이라도 관심 있게 봤던 분들이라면 채식을 한다? 굉장히 많이 와닿지 않으실 것 같습니다. 저조차도 이걸 맨 처음에 접했을 때는 콩팥이 나쁜 분들은 칼륨 이슈가 항상 있는데 채식을 하는 것이 적절한가? 이게 현실적으로 가능한 일인가? 라는 생각을 먼저 하게 되고 저도 그랬습니다. 하지만 이제 이후 연구들에서 육식 위주로 했을 때 생기는 대사성 산증 등의 뭐 다양한 문제들, 그리고 영양소를 밸런스를 맞추는 부분에 대해서 좀 어려운 부분이 채식 위주로 간다면 비교적 쉽고 이건 드세요, 이거는 하지 마세요 라고 비교적 이렇게 쉽게 가이드를 해줄 수 있다는 특징을 강조가 되면서 전통적인 저단백 식이 같은 경우에는 영양사분도 계셔야 되고 다른 스케줄을 짜주시는 분들의 주변 도움이 필요하다면 채식 위주의 식단의 경우에는 사실 그럴 필요가 상대적으로 적다라는 장점. 그래서 영양실조는 줄이면서 비교적 효과적으로 단백질 섭취량을 좀 줄이면서 콩팥의 과여과 상태를 좀 줄여서 콩팥을 좀 길게 비교적 오래 건강하게 쓸 수 있지 않겠나라는 이슈들이 대두되고 있는 것이죠. 문제는 채식에서의 칼륨에서 오는 거부감입니다. 생각보다 이 부분에 대해서는 사실 많은 연구가 되어 있지는 않은데요. 일부의 연구를 보면 크레아틴 수치라고 하는 게 이제 삼 점 구 정도 되는 분들, 사구체 여과율 기준으로 한 십이에서 상황에 따라서 십칠 정도가 되실 텐데요. 거의 투석이 임박한 혹은 투석을 할 수도 있는 정도로 콩팥이 나쁜 분들을 대사성 산증을 관리하기 위해서 약을 먹인 군과 야채를 열심히 먹인 군을 봤더니 대동소이 혹은 그 이상의 야채를 드시게 한 경우에 좋더라라는 결과가 리포트된 바가 있고, 생각보다 반드시 생기는 건 아니구나 라는 게 알게 된 것이죠. 그러면 우리는 현명하게 칼륨을 섭취해야겠다라는 새로운 이슈가 붙게 됩니다. 그러니까 야채, 과일에 여러 가지가 있겠죠. 콩류도 있고 뭐 일반 채소류도 있고 뿌리 채소도 있고 과일도 있을 수 있습니다. 다행히 칼륨은 수용성입니다. 따라서 칼륨을 빼는 방법이 이제 크게는 뭐 오 분에서 십오 분 정도 끓이는 방법과 물에 한 시간 정도 담궈두는 방법이 있는데요. 콩류의 경우 물에 넣고 끓이면 삼십칠 퍼센트 정도 칼륨이 감소된다 라고 되어 있고, 요리하기 전에 한 시간 정도 물에 담궈두면 오십 퍼센트 정도 칼륨이 빠진다 정도까지 보고가 되어 있습니다. 일반 채소의 경우 물에 넣고 끓이면 사십일 퍼센트 정도 빼볼 수 있고, 물에 담궈두면 삼십칠 퍼센트 정도 감소시킬 수 있습니다. 뿌리 채소의 경우 끓이면 삼십삼 퍼센트 감소가 있을 수 있고, 어, 물에 한 시간 정도 담궈둔다면 십칠 퍼센트 정도 빠질 수 있습니다.
일반적인 과일의 경우 물에 넣고 끓이면 사십오 퍼센트 정도 빠지는데 너무 맛이 없겠죠. 아쉬운 대로 물에 한 시간 정도 담궈 둔다면 약 삼십삼 퍼센트 정도 빠질 수 있기 때문에 현명하게 채식을 할 때 도움을 받으실 수 있을 것 같습니다. 다시 정리를 하겠습니다. 저단백식을 현명하게 하실 수 있다면 하시는 게 콩팥에게는 좋습니다. 비교적 현명하게 저단백 식이를 해내려면 채식이 유리합니다. 하지만 우리는 항상 채식에서의 위험도가 있죠. 고칼륨 혈증이라는. 따라서 현명한 채식을 하는 것이 필요합니다. 칼륨 양을 조절할 수 있다면 채식이 가지고 있는 다양한 장점만 획득하고 칼륨을 필요한 정도까지 조절해 볼 수 있겠죠. 그러면 비교적 안전하게 콩팥을 도움을 줄 수 있는 식단이 완성될 수 있겠습니다. 오늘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대한내과학회 유튜브 속닥속닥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 부탁드립니다.